11월 갑목일간 운세 해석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수렴의 시기인 해월은 에너지를 내부로 모아 정신 집중에 매우 좋은 달입니다. 정화가 인성, 수를 비추는 등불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내면의 힘을 기르고 학습, 연구 등의 정신활동에 유리합니다. 인성이 강화되는 이달은 부모, 상사, 스승, 멘토 등 윗사람과의 관계에서 도움을 받고 여성은 자녀와 관련된 시험, 교육, 직업, 계약 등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이달의 핵심 요소인 사해충은 창작활동, 재능, 시작의 별인 식상과 인성인 서류나 계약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해충으로 충돌이 일어나면 화의 힘이 작아지게 되는데 연간에 을이 있어 수와 상전이 수생목으로 에너지가 전환됩니다. 수생목의 기운이 활성화되면 일간 갑목의 힘도 강화되고 을목 겁재도 힘이 강화됩니다. 겁재인 을목이 살아나면 경쟁을 피할 수 없어 어떤 일이든 독점할 수 없고 상생만이 답이 됩니다. 주역의 건괘 의미처럼 가정이나 사회에서 우두머리가 되거나 사람을 이끄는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찾아옵니다. 기문둔갑의 천신과 계문으로 질병 치유의 길이 열리고 이동과 개업, 출판에 유리한 달이 됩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학습과 성찰에 힘쓰며 인간관계에서는 상호 존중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11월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연에서 나무가 겨울이 오기 전 모든 영양분을 뿌리에 두고 잎을 떨구지만 이달의 갑목은 적절한 수분과 빛으로 조금씩 성장하는 상태라 기존 일의 내실을 다지고 미래에 집중합니다. 11월은 정화를 활용하는 업종에서 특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되는 기술직, 세밀한 분석과 창의적 사고가 필요한 업무, IT 업종을 비롯한 각종 연구개발 분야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는 심리, 정신건강 관련 학문이나 직업에서 발전이 기대되며 해당 분야의 시험에도 유리합니다. 갑목이 화를 보면 식상에 해당돼 복잡한 문제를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창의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또 표현력이 좋아져 자신의 재능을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프레젠테이션, 보고서 작성, 아이디어 제안 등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상관이 발동하게 되면 재능과 능력에 대한 높은 평가, 뛰어난 아이디어, 창의적 사고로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갑목이 해수 인성을 보면 공부나 학업에서 새로운 지식을 빠르게 습득하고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돼 자격증 취득이나 전문성 강화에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하지만 직장 생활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상 화기운이 강해지면 자유분방한 성향이 도드라져 조직 내에서는 상하 관계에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창의적 사고가 활발해지는 만큼 때로는 예측하기 어려운 발언이나 행동으로 주변을 당혹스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말은 거창하지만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거나 계획만 세우고 실행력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 주변의 평가가 나빠질 수 있으니 구설에 오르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이달의 갑목일간에게는 실력이 뒷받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뛰어난 아이디어와 표현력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성과까지 이어갈 수 있도록 철저한 준비와 실행 능력을 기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11월 갑일간에게는 식상이 활발해지면서 재성으로의 연결이 매우 원활해집니다. 식상이 재성으로 연결되면 돈을 버는 능력이 최대치로 발휘되고 창의적 아이디어와 뛰어난 표현력이 직접적인 수익 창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간 을목에게도 식상 기운이 잘 전달되기 때문에 같은 분야의 경쟁자가 나타나 재물 확보가 기대치 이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차별화된 전략과 독창성으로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생목에서 목생화로 자연스럽게 흐름이 이어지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민감하게 포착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이 뛰어나지고 중장기적 관점에서의 투자운은 좋아 보입니다. 사화와 해수 중에 돈의 기운이 자리 잡고 있어 재물 유입이 기대됩니다. 정기적인 수입처럼 대박보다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재물 흐름이 이어집니다. 외부 지원, 각종 보조금, 후원 등 예상치 못한 재정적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선물이나 경제적 혜택을 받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또 이달에는 자동차 구매를 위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는 단순한 소비가 아닌 향후 활동 범위 확장이나 업무 효율성 향상을 위한 투자적 성격의 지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달의 재물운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급진적인 투자보다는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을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꾸준한 저축과 신중한 투자를 통해 재정 기반을 더욱 견고히 다져나가는 시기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11월은 계문이 임하는 달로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어 이성과의 만남에서 자율성과 선택권을 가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양한 인연과 만날 기회를 가지며 연애에 적극적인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괘의 특성상 높은 이상형을 추구하거나 스스로의 가치를 너무 높게 설정해 상대를 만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완벽한 상대를 찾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 현실적인 만남에서 매번 아쉬움을 느낄 수도 있는 달입니다. 싱글인 갑일간에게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진정한 인연을 만나기는 어려운 달입니다. 사화가 동해서 만나게 되는 경우 초반에는 재미있고 잘 맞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이 자신에게 온 마음을 다주지 못하는 사람임을 깨닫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정성이 부족하거나 다른 곳에 마음이 있는 상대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중무토와 해수의 발동으로 인해 공부나 자기개발 모임 같은 지적 교감을 바탕으로 한 만남이 있거나 과거 인연의 재등장, 썸으로 발전하거나 헤어졌던 연인과 우연한 기회로 다시 연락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달은 연인이 있는 상대와 만남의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이런 관계는 결국 상처와 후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인이 있는 갑일간은 이달에 작은 다툼이나 마음 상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신적 교감 부족, 소통 부족, 서로의 감정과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깊이 나누지 못해 오해가 생깁니다. 상대방이 베풀지 않음에 대한 서운함이나 자신의 노력이 인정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달의 연애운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너무 높은 이상을 추구하기보다는 현실적이고 진실한 만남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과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 마음을 나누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갑목일간이 충을 만나는 달이기 때문에 두통, 편두통, 신경통 등 머리 부위의 긴장감이 높아질 수 있고 간기능 저하나 간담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신물이 넘어오거나 구토 증상이 발생할 수 있어 위장관리에 신경 써야 하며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 소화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달은 사해충과 계문이 합쳐지면서 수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충은 단순히 깨지고 이별한다는 부정적인 의미만은 아니며 필요한 치료나 나쁜 걸 잘라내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평소 미뤄왔던 건강검진을 받거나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를 발견해 조기에 치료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해왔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치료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좋은 면도 있습니다.
여성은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나 시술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호르몬 관련 치료, 생리 불균형 등으로 인한 치료를 받아 호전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달입니다. 11월은 자연이 겨울을 준비하는 것처럼 이 시기에는 차근차근 내면을 다져가는 시간으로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한 결과를 만들려고 애쓰기보다는 진정성 있는 마음가짐에 집중해 보세요. 높은 이상을 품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불완전하더라도 진심이 담긴 관계와 경험이 더 큰 만족을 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큰 변화를 이루려고 하지 마시고 일상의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개선해 나간다면 작은 변화들이 차곡차곡 쌓여 결국에는 큰 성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11월 갑일간 운세 해석 여기까지입니다.